옛날 옛날에 토끼와 거북이가 살았어요.
야, 뭔 소리야? 아우, 아우, 아.
거북이는 매일 목이 아파요. 거북이는 매일 허리가 아파요. 거북이는 매일
매일 아프다고!
거북이는 점점 느려져서 일도 너무 느려졌어요. 효율 빵!
너 자꾸 뭔데 네가 난리야! 나와! 나오라고! 어딨어?
거북이에게 선물이 왔어요.
음? 이게 뭐예요?
거북이가 껍데기를 벗었어요. 착착 간편하게 입고
오! 근데 이게 뭐죠?
짠! 거북이의 등이 펴졌어요. 어떻게 된 일일까요?
어떡해?
카레자포스처 안의 금속 용수철이 바른 자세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. 거북이는 이제 달리고 싶어졌어요.
가, 갑자기?
정말 달리고 싶어졌어요.
뭔데? 나 왜 이러는 거야?
다양한 활동을 해도 문제없어요. 인정!
저거 내 손 아닌데?
인정. 거북이는 다시 회사원으로 돌아왔어요.
아, 하기 싫다.
이제 열심히 일을 해요. 계속 일을 해요. 그래도 거북이가 되지 않았어요. 더 이상 허리가 아프지 않아요.
아니, 근데 뛰는 거 왜 뛰는 거야?
건강에 좋아. 백 년 동안 사람의 건강을 연구한 오토복에서 개발한 카레자포스처. 착용법도 너무 간편하고 통기성도 좋고 꾸준히 착용하면 나중엔 바른 자세 유지가 가능하다니깐. 이제 우리 거북이는 안녕.